되지. 네.
칠백이십 기 정지석입니다. 네, 해병하면은
아니, 근데 제병지 할 때 그 모습보다 지금도 또 멋있는데?
아, 조금 부드럽게 해야죠.
아, 라이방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하남시에서 어, 저희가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또 뭐 재난 구조나 또 뭐 이렇게 시에서 관련된 일이면 봉사활동을 많이, 많이 하셔서 우리 하남시장께서 하남시장님께서 하남시 전우회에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옆에 계시지만은 아, 요거를 상장을 받으셔가지고 아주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어, 앞으로도 이런 감사패를 더욱더 받을 수 있게 더 열심히 하남 전우회가 있는 동안 저 봉사활동 열심히 하고 어, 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